자, 볼게요. 자, 새롭게 계속 추가되는 단어들과 표현들로 인해 셰익스피어조차 이해하기 힘든 현 언어에 관련된 글인데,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읽어보자고. 새로운 단어들과 표현들은 계속해서 생겨난다는 거야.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와 감정에 반응하여 말이야. 언어는 변하지, 그치? 자, Oxford English Dictionary는 자, 새로운 단어와 표현들의 보충판들을 출간한다는 거지. 언어에 들어오는 새로운 단어와 표현들의 보충판을 출간한대. 자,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종류의 상황을 한탄한다는 거야. 그리고 자, 이 상황, 계속 새로운 단어나 표현이 들어오는 상황을 올바른 영어의 이동, 표류라고 여긴다는 거야. 됐죠? 자, 하지만 그러니까 언어가 계속 바뀌는 상황에 관해서 개탄한대. 아우, 요즘 것들 이상한 신조어들 만들고 있어. 뭐 요렇게 말이야. 자, 이때 강조구문 일단 내용에 주목해. 자, 그런데 18세기가 되고야 나서 18세기가 되고 나서야 어떠한 시도가 이루어져서 공식 철자나 그 다음에 영어의 공식적인 그런 철자나 구두법을 공식화하게 되었대. 그러니까 18세기 이전에는 고정된 규칙이 없었다고. 더 심하게 변했다고. 됐지? 그러니까 오늘날은 변하긴 변하지만 뭐 마구마구 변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자, 21세기에 우리가 말하는 그 언어는 실제로 이해할 수 없다는 거야. 셰익스피어가 이해할 수가 없대. 셰익스피어가 우리에게 말하는 방식 역시 그러할 거래. 됐죠? 그러니까 언어가 엄청나게 많이 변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날 사람들은 막 언어가 너무 많이 변해 얘기하지만 과거에는 더 심하게 변했다고. 됐지? 자, 엘빈 토플러는 자, 어림잡아 짐작했다는 거예요. 셰익스피어가 아마도 오늘날 영어라는 언어 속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45만 단어 중에 25만 단어만 대략적으로 이해했을 거다. 즉 다시 말해서 말하자면 만약 셰익스피어가 가정법 미래인데 오늘날 런던에 나타났다면 자, 그는 평균적으로 우리 어휘의 구 단어들 중에 오직 5개만 이해했을 거다. 됐죠?
자, 그래서 언어는 마구마구 변한다. 고대들은 최근에 언어가 많이 바뀐다고 얘기하지만 과거에는 더 심하게 변했다는 거지. 됐죠? 자, 뭐뭇에 반응하여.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시제 사용되었고 복수기 때문에 선행사가 has 쓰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보자. 병렬 구조. 그 다음에 A를 B로 여기다. See랑 as랑 쓰이면 이거 여기다 라고 번역하면 돼. 그 다음에 it that 강조 구문이야. 전명구를 강조하는 거야. 전명구를. 됐지? 그래서 it that 강조 구문. it is that 없다고 생각하고 번역하면 돼. 됐죠? 뭐 이게 that 요런 거 쓰면 안 된다는 거지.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점. 됐죠? 자, 그 다음에 speak가 여기서 타동사인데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었다고 보면 되고 반의어 주의에 이해할 수 있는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인 거야. 자, 그 다음에 so 동주, so 동주 이렇게 되는 거거든. 뭐뭐도 역시 그러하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순서 삽입 주의해줘. 순서 삽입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자, 그 다음에 were to 사용되었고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됐지? Were to 사용되었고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여기에 would have pp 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materialize가 나타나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었다는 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먼저 내용 파악이 더 중요해. 내용 파악이 중요하고 이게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지. 됐죠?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해야 돼. 직독직해하는 게 능사가 아니야. 먼저 주제를 파악하고 흐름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인 출제 포인트 살피면서 암기에 들어가면 돼. 됐죠? 괜찮죠? 자, 그래서 사실 요 4번 문장, 4번 문장, 5번 문장을 또 주제문으로 선정한 이유. 여기를 주제문으로 봐도 되는데 왜? 강조 구문이 사용되었으니까 it that 강조 구문. 자, 그런데 여기가 좀 더 이해하기가 쉬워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여기 문장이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서 여기를 주제문으로 선정은 했어. 근데 4번 문장, 5번 문장 둘 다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됐죠?